오늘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지정학적 체스 게임이 펼쳐지고 있더라고요. 바로 AI 기술 패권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미묘한 줄다리기인데요. 그 중심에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고성능 AI 칩 H200의 중국 수출을 전격 승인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이게 정말 큰 뉴스죠.
이건 단순히 칩 하나를 더 팔게 해줬다 이런 차원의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동안 중국의 숨통을 거의 조여왔던 그 강력한 규제 정책에서 굉장히 큰 어떤 방향 전환이 일어난 거니까요. 도대체 왜 갑자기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이 한 수가 글로벌 반도체 시장과 두 기술 강국의 미래에 어떤 나비 효과를 불러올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건 단순한 정책 변경이 아닙니다. 미국의 대중국 기술 전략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는 하나의 신호탄으로 봐야 하거든요. 전면적인 봉쇄에서 이제는 통제 가능한 관리로 패러다임이 좀 바뀌고 있는 거죠. 오늘 대화에서는 이 결정의 표면적인 사실뿐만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각국의 복잡한 계산법을 기술적, 경제적, 그리고 안보적 관점에서 입체적으로 분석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사실관계부터 명확히 짚고 넘어가 보죠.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의 H200 AI 칩을 중국에 수출하도록 승인했다. 그런데 그냥 자, 이제 팔아도 돼. 이게 아니라 아주 독특한 조건들이 붙었더라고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조건이 붙었죠. 첫 번째는 특별 안보 심사입니다. H200 칩이 대부분 대만의 TSMC에서 생산되는데요.
네, 그렇죠.
이게 바로 중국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일단 미국 본토로 먼저 보내져서요. 거기서 국가 안보 심사를 통과해야만 비로소 중국으로 최종 수출이 가능해져요. 잠깐만요. 그건 좀 이상한데요. 대만에서 만든 걸 굳이 태평양을 건너서 미국까지 보냈다가 다시 또 태평양을 건너서 중국으로 보낸다고요. 물류비만 해도 엄청날 텐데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갑니다. 뭔가 다른 이유가 숨어 있는 것 같은데요.
정확히 보셨어요. 바로 그 지점이 두 번째 조건인 25% 수수료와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사실 미국 헌법상으로는 수출하는 상품에 직접 세금, 그러니까 수출세를 매기는 게 위헌 소지가 좀 있거든요. 법적으로 아주 복잡한 문제죠.
아, 그러니까 수출세는 못 매기니까 일단 미국으로 들여오는 수입품으로 만들어서 관세를 붙이는 일종의 꼼수를 쓰는 거군요.
바로 그거죠. 대만에서 생산된 칩을 미국으로 수입하는 형식을 취해서 25%의 비용을 수입 관세라는 명목으로 합법적으로 징수하는 겁니다. 이건 사실상 뭐 기술 사용료나 안보 비용의 성격이 짙다고 봐야죠. 그리고 이 비용은 관례상 최종 구매자인 중국 기업들이 부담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와, 이건 정말 정교한 설계네요. 법적인 논란은 피하면서 중국이 미국의 기술을 쓰는 대가로 미국 정부에 직접 돈을 내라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미국의 기술 패권을 유지하는 비용을 중국에게 청구하는 셈이군요.
네, 맞습니다. 우리 기술을 쓰고 싶으면 그에 상응하는 비용을 내라는 명확한 메시지를 보내는 거고요. 동시에 이 수수료로 얻는 재원을 또 미국의 반도체 산업 육성이나 안보 강화에 재투자할 수도 있겠죠. 이 방식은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앞으로 AMD나 인텔이 중국 수출용 칩을 만들 때도 동일하게 적용될 예정이라 사실상 새로운 미국 기술 통행세가 만들어진 셈입니다.
그렇군요. 표면적으로는 안보 심사 강화인데 실질적으로는 경제적 이익과 기술 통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다목적 카드네요. 그런데 제가 정말 궁금한 건 그동안 그렇게 강경하던 미국이 왜 갑자기 이런 유연한, 어찌 보면 한 발 물러선 듯한 태도를 보이게 됐냐는 겁니다.
이 질문이 바로 이번 사태의 핵심입니다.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그 배경에는 미국의 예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성장한 단 하나의 기업, 바로 화웨이가 있습니다. 미국의 전략을 통째로 바꾸게 만들 만큼 그만큼 화웨이의 추격이 무서웠던 거죠.
화웨이가 그 정도였나요? 저는 미국의 제재 때문에 상당히 고전하고 있을 거라고만 생각했는데요.
그게 바로 미국의 오판이었던 겁니다. 미국 행정부는 화웨이의 AI 기술력이 엔비디아를 거의 턱밑까지 추격했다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화웨이가 자체 개발한 어센드 902C 같은 칩을 기반으로 한 AI 플랫폼은요. 이미 엔비디아의 최신 아키텍처인 블랙웰 기반 시스템과 대등한 성능을 보여준다는 분석까지 나왔어요. 이건 단순한 하드웨어 성능뿐만 아니라 CNN이라는 자체 소프트웨어 생태계까지 포함한 평가입니다.
쿠다에 대항할 만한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는 거군요. 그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개발자들 사이에서 쿠다의 위상은 거의 절대적이잖아요.
물론 쉽지 않죠. 하지만 중국이라는 거대한 내수 시장, 그리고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다면 불가능한 일도 아닙니다. 제가 최근에 중국 쪽 엔지니어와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분 말이 중국 개발자들 사이에서 쿠다는 거의 종교와 같지만 동시에 깨뜨려야 할 우상이라는 인식도 커지고 있다고 하더군요. 화웨이는 바로 그 지점을 파고들고 있는 거고요. 게다가 내년에는 화웨이가 수백만 개의 어센드 칩을 생산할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면서 미국은 더 이상 규제만으로 중국의 기술 자립을 막는 건 불가능하다는 현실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게 된 겁니다.
아, 이제야 그림이 좀 맞춰지네요. 어차피 틀어막아도 화웨이가 자체적으로 칩 만들고 생태계까지 구축해버리면 미국은 시장도 잃고 영향력도 잃게 되는 최악의 상황이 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전략을 수정한 거죠. 완벽한 봉쇄라는 비현실적인 목표 대신 통제 가능한 우위 유지라는 실리적인 목표로요. 차라리 성능이 약간 낮은 H200를 팔아서 중국 기업들이 계속 쿠다 생태계에 머물게 만들고 그 사이 미국은 블랙웰이나 차세대 루빈 같은 최첨단 칩으로 더 멀리 달아나겠다는 계산입니다.
대략 한 18개월 정도의 기술 격차를 유지하면서 중국을 미국의 기술 울타리 안에 묶어두는 일종의 디지털 목줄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디지털 목줄이라니 표현이 아주 확 와닿네요. 그런데 이런 미국의 움직임이 있기 직전에 중국도 의미심장한 수를 뒀더군요. 정부 조달 목록에 자국산 AI 칩을 처음으로 포함시켰다는 소식 말입니다. 타이밍이 정말 절묘해요.
네, 이건 명백한 맞대응이죠. 중국 공업정보화부가 화웨이의 어센드나 캠브리콘 같은 자국 기업의 AI 칩을 정부 공식 조달 목록에 올렸습니다. 이건 공공기관이나 국유기업에서 AI 인프라를 구축할 때 이제부터는 국산 칩을 우선적으로 사용하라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자국 칩 제조사들한테 안정적인 매출처를 보장해줌으로써 기술 자립의 기반을 다져주겠다는 의도죠.
그렇다면 중국 입장에서는 정말 복잡한 딜레마에 빠지겠네요. 한쪽에서는 정부가 국산 칩 쓰라고 등을 떠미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그토록 원하던 엔비디아의 고성능 칩이 25% 관세라는 꼬리표를 달고 들어온다니 말이죠. 중국 기업들이 과연 H200을 대대적으로 구매할까요?
그게 바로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양면성이 뚜렷해요. 한편으로 H200은 그 기존에 간신히 수입하던 저사양 H200 칩보다 성능이 월등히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개발자들에게 익숙한 CUDA 생태계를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건 정말 뿌리치기 힘든 유혹이죠. AI 모델 개발 속도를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높일 수 있으니까요. 특히 알리바바나 텐센트 같은 민간 빅테크 기업들은 당장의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H200 구매에 적극적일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H200을 대량으로 수입하는 순간 이제 막 싹을 틔우려는 자국의 AI 칩 산업은 고사할 수 있다는 우려가 큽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면서 기술 자립을 외치다가 다시 미국산 칩에 대거 의존하는 모양새가 되는 것에 대한 정치적 부담도 상당하고요. 또 언제 끊길지 모르는 디지털 목줄에 다시 목을 거는 셈이니까요. 아마 중국 내부에서도 국유기업과 민간기업 간의 입장이 상당히 엇갈릴 겁니다.
듣고 보니 정말 복잡한 시도급이 필요하겠네요. 그럼 이제 시선을 글로벌 공급망 쪽으로 돌려보죠. 어쨌든 H200 수출이 재개되면 이 칩을 생산하는 기업들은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될 텐데요. 지난 1년간 꽉 막혔던 물꼬가 트이는 거니 특히 대만 공급망에는 단비 같은 소식이겠어요.
네, 가장 먼저 숨통이 트이는 곳이죠. 지난 1년간 수출 규제로 묶여있던 H200 재고가 상당했는데 이 재고 대부분이 엔비디아하고 대만의 모듈 조립업체 창고에 쌓여 있었습니다. 이 재고가 소진되면서 가장 먼저 혜택을 볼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기가바이트, 아수스 같은 OEM 업체들이나 ASE, 파워텍, KYEC 같은 반도체 후공정, OSAT 및 테스트 업체들의 가동률이 눈에 띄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폭스콘이나 퀀타, 인벤텍 같은 대형 서버 ODM 업체들도 주문이 다시 늘어나겠군요.
그런데 이들 업체는 단순히 주문이 늘어나는 것 이상의 변화를 겪게 될까요? 예를 들어 H200에 맞춰서 완전히 새로운 서버 아키텍처를 설계해야 한다거나 기존 생산 라인을 바꿔야 하는 부담은 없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단순히 묵혀뒀던 재고를 터는 수준이 아닐 겁니다. 특히 알리바바나 바이두 같은 중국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체에 납품하는 인벤텍 같은 회사는요, 중국 고객들의 요구에 맞춰 H200 기반의 새로운 메인보드를 설계하고 제조해야 할 겁니다. 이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인 동시에 기술적인 도전이죠. 또 H200은 발열이 상당하기 때문에 델타, 키훙, 더블온 같은 방열, 즉 쿨링 솔루션 업체들의 역할도 매우 중요해집니다. 고성능 쿨링 시스템에 대한 새로운 수요가 창출되는 거죠. 공급망 전체가 다시 활발하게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결국 대만 공급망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가뭄의 단비네요. 하지만 이 조치의 실효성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습니다. 특히 가장 민감한 문제, 바로 안보에 대한 우려가 미국 내에서 계속 터져나오고 있죠.
네, 이 결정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가 매우 높습니다. 가장 큰 비판은 과연 통제가 가능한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서 출발해요. 미국 본토에서 안보 심사를 거친다 한들 그 칩이 중국 땅에 들어간 이후에 최종적으로 누구의 손에 들어가고 또 어떤 목적으로 사용될지를 추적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는 지적입니다.
밀수나 용도 전환의 위험을 막을 방법이 없다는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 민간 AI 연구소에서 구매한 칩이 뒤로는 인민해방군과 연결된 연구기관으로 흘러들어갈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냐는 겁니다. 이 때문에 일부 미국 의원들은 이번 결정이 결국 중국의 군사력과 인민 감시 능력을 강화시켜주는 이적행위나 다름없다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기술을 리버스 엔지니어링해서 결국 더 강력한 경쟁자로 키워주는 결과를 낳을 거라는 경고도 끊이지 않고요.
그런데 엔비디아의 젠슨 황 CEO는 중국이 자국의 안보를 위해서라도 군사 목적으로 미국 칩을 사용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했잖아요. 만약 군사 목적으로 사용한 사실이 발각되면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한 제재에 직면할 테니 중국도 그런 위험을 감수하진 않을 거라는 논리인데 이건 어떻게 보세요?
일리가 있는 주장이긴 합니다. 중국도 전면적인 기술 고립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는 피하고 싶을 테니까요. 하지만 이건 결국 신뢰의 문제입니다. 비판론자들의 시각은 달라요. AI 기술은 본질적으로 이중용도 기술이라는 점을 강조하죠. 예를 들어 전자상거래 추천 알고리즘을 고도화하는 기술이 특정 인물을 추적하고 식별하는 감시 기술로 전환되는 건 한순간이라는 겁니다. 민간 부문의 AI 역량 강화가 곧바로 군사적 잠재력의 강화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 미국 정부는 통제 가능한 위험이라고 판단하고 베팅을 한 것이고 비판론자들은 통제 불가능한 위협이라고 보는 시각이 좁혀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쭉 종합해보면 엔비디아 H200 칩의 중국 수출 승인 문제는 정말 단순한 무역 정책의 변화가 아니었네요. 화웨이라는 강력한 추격자에 놀란 미국이 전면 봉쇄라는 기존 전략의 한계를 인정하고 관리라는 새로운 카드를 꺼내든 전략적 후퇴이자 고도의 계산이 깔린 결정이었군요.
맞습니다. 한편 중국은 미국의 전략 변화와 상관없이 기술 자립이라는 자신들의 길을 꾸준히 갈 겁니다. 시장 분석 자료를 보면 2026년쯤 중국의 고성능 AI 칩 시장에서 화웨이 같은 자국산 칩의 점유율이 50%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돼요. 반면 H200 같은 수입 칩의 점유율은 한 30% 수준에 머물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이건 이번 수출 허용 조치가 중국의 거대한 기술 자립 추세를 꺾지는 못할 것이라는 점을 명확히 보여주죠.
이번 조치는 미중 기술 전쟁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네요. 모든 것을 막고 고립시키려던 1차원적인 경쟁에서 이제는 상대의 성장을 일부 인정하고 그 안에서 기술적 우위를 어떻게 유지할 것인지를 다투는 훨씬 더 복잡하고 역동적인 경쟁 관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두 기술 강국이 펼쳐나갈 이 치열한 수싸움이 글로벌 기술 지형도를 또 어떻게 바꿔놓을지 계속해서 지켜봐야겠습니다.